실제로 소음순 모양 때문에 일상생활하는데 불편하다, 통증이 느껴진다, 되게 고민이 많으신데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현진입니다. 소음순 성형에 대한 오해들이 너무 많아서요. 오늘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사람 얼굴도 생김새나 얼굴 색깔이 다르듯이 소음순도 모양과 색깔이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다만 모두 어렸을 때는 작고 슬림한 모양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까맣고 커지면서 본인이 뭘 잘못한 건 아닌지 질병인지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하지만 소음순 비대, 소음순 비대칭, 그리고 소음순 착색은 질병이 아닙니다. 잦은 성관계로 인해서 소음순 변형이 된다고 오해를 하셔서 숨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성관계 횟수와 소음순 변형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실제로 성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소음순이 커지거나 까매져서 상담을 오시는 경우도 많고, 어떤 경우는 어머님이 중학생 딸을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소음순이 커지거나 착색되었다고 해서 숨기지 마시고 전문의를 찾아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소음순의 변형은 성관계 때문은 아니지만 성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특히나 커져 있는 소음순 때문에 성관계 때 말려 들어가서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고요. 성감을 느끼는데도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고통을 느끼시는 분들은 수술을 권유드립니다. 소음순이 커지고 색깔이 변하는 건 사춘기 때 호르몬 영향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많이들 내원하셔서 본인이 어렸을 때 그 부분을 다쳤어요. 자전거를 제가 많이 타서 그런 것 같아요. 가려워서 제가 많이 긁었어요. 라는 이유로 본인이 잘못해서 커졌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본인이 잘못해서 커진 것은 아닙니다. 오해의 금물입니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소음순 상담을 다니시면 어떤 병원에서는 소음순만 수술하셔도 괜찮다고 하고, 어떤 병원에서는 소음순 수술하실 때 꼭 음핵성형을 같이 해야 된다고 들으셔서 되게 고민이 많으신데요. 소음순이 불편하셔서 내원하신 분들 중에 음핵은 문제없는데 소음순만 늘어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은 소음순만 수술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정도가 심하신 분들은 음핵과 소음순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음핵까지 겹겹이 주름으로 같이 늘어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음핵은 남겨놓고 소음순 수술만 진행할 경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소음순과 음핵의 모양에 대해 전문의와 자세히 디자인 상담을 받은 다음에 소음순과 음핵을 같이 하실 것인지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닙니다. 미용적 목적으로도 수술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음순 모양 때문에 성관계 그리고 공중목욕탕 같은 데서 위축이 되신다면 미용적인 목적으로 소음순 상담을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런데 미용적인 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하는데 불편하다, 옷을 입을 때 통증이 느껴진다, 앉아있을 때 통증이 느껴진다, 이러신 분들은 그런 목적으로도 내원하시고요. 그리고 위생적인 문제, 통풍이 안 돼서 질염이나 외음부염이 자주 호발하신 분들은 그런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도 상담을 오십니다. 따라서 오직 미용적인 목적으로 하는 수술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즘은 메스보다 베살리우스 레이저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메스만큼이나 정교하고 매끈하게 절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베살리우스 레이저는 메스보다 출혈 혈종 가능성이 낮고 통증이 완화되고 일상생활로 복귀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소음순의 불편함은 전 연령대의 고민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 병원에 소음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거의 20대예요. 어머님 세대에는 그런 불편함을 참고 숨기는 세대라면 20대는 자신의 불편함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외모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는 시기이시거든요. 또한 이성과의 만남에 앞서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도 상담과 수술을 많이 받으러 오십니다. 20대에는 친구들과 소음순 이야기를 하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실제 친구와 같이 소음순 상담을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소음순 수술한 병원을 추천해 주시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사춘기 중학생 딸을 둔 어머니께서 전화를 주셨는데요. 딸의 소음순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서 전화를 주셨어요. 하지만 소음순 수술을 받더라도 다시 성장과 발달을 통해서 변형이 될 수는 있기 때문에 성인이 되고 나서 수술을 하셔도 된다고 안심시켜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20대 때 소음순 수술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음순 성형에 대한 오해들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여러분들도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은 없으셨나요? 소음순 모양이나 색깔은 성장과 노화를 통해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반드시 수술하실 필요는 없지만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전문의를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